말씀드렸는데 그렇지만 이런 비극을 이용해서 정치적 장사속을 채우거나 허무맹랑한 유언비어를 퍼뜨리는 것에는 반대합니다. 그건 이 비극적 참사로 돌아가신 분들이나 그리고 유족들 그리고 애도하시는 국민들 모두에게 상처를 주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총장 관저에서 사건은 벌어진 거지.
무슨 사건이?
TF 장학이 한 분을 대동해서 공관을 둘러보겠다고 찾아왔어. 처음에 이상한 지시가 내려. 총장 공관에다가 그 모든 근무자는 나가라. 한 명도 빼놓지 말고 나가라. 공관장 한 명만 대기해.
그러니까 거기 천공이 왔다는 거예요?
천공이 왔지.
오?
그러니까 그 사람을 위해서 다 내보낸 거구나.
그러니까 보안을 지키려고 와서 1시간 정도 둘러보고 그 다음에 이제 공관장한테 오늘 왔다 간 정보가 새면 네가 생각해. 그때 또 이상한 일이 벌어져. 국방부 청사 앞에 육군 참모총장 서울 사무소가 있어. 여기에 또 나타나.
누가? 천공이?
그런데 천공만 다녀가면 계획이 다
바뀌어.
참총장에서 그 외교부 장관 공관으로 바뀌었잖아요, 나중에.
그게 천공이 다녀간 직후에 일어난. 육군 총장 관저에
이 수사 행태라는 것은 변하질 않네요, 이게.
제가 볼 땐 이건 윤석열 그 라인들의 그 팀들만의 이 악질적 그 조작 수사죠.
그 팀들만
막 협박을 해서 진술을 바꿔내고 이상한 증거가 툭툭 튀어나오고 한 윤석열 쪽이 수사한 거를 뒤져보면 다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대한민국 검사가 다 그랬을까? 저는 그렇게 보진 않거든요.
검찰의 이 수사 행태라는 것은 변하질 않네요, 이게.
이것이 조작의 이제 파동으로 가면은 그런 인권적 성찰의 기회도 사라지는 거예요. 국민의힘의 원내대변인 발표도 이거예요. 우리 국민이 서해에서 죽을 때 문 대통령 뭐 했냐. 우리 국민이 이태원에서 대통령 관저하고 거리가 뛰어도 10분 거리면 돼요. 거기서 158명이 돌아가실 때 윤석열 대통령 뭐 하셨?
7개월 동안 민주주의나 민생이나 경제에서 눈에 띄는 또는 뭐 공약과 관련해서 눈에 띄는
국가적 어젠다가 보이지 않아요.
보통 집권 6개월 하면 6개월 공약이행 평가나 성과평가잖아요. 다 찾아보십시오. 윤석열 꼴 6개월 평가가 있는지 공약 평가가 없어요. 왜 공약 이행이 하나도 안 됐어요. 공약이 공론화된 게 없어요. 지난 7개월을 지금 저희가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대한민국과 국민들을 생각해서 예서는 안 된다고.
근데 문대성 씨는 이 김건희 씨 거보다 1년 전 논문인데 그건 아주 엄격히 표지라고 차이는 단 하나, 권력자의 부인이다 이거 하나죠. 이거는 그냥 적당히 예술작 이것저것을 끄집어와서 하나의 그냥 배치해서 만든 위조 짜집기 논문이죠.
짜깁기한
신평변.
경찰이 지목한 곳은 저희가 보도한 곳이 아닙니다. 국민일보와 조선일보는 현재 3차로 넘어오질 못했어요. 2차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걸 가지고 보도를 했다면 3차 시간대에 어떻게 나오는지 포렌식 결과도 기다려봐야 되고 현재 검증해야 될 것도 많습니다.
그 수사가 최종 결론이 나지 않았는데 경찰청의 누군가가 이렇게 익명의 그늘에 숨어서 특정한 언론에 흘리는 것 자체가 떳떳지 못한 게 아닌가. 행태 자체가 온당치 못하다. 너무 마음이 급해 보여요.
네.
한국도 축구 경기도 있고 청담동 술자리는 그냥 가짜뉴스로 오늘 보도해서 그러면 월드컵 이슈에 그냥 다 파묻어 버리려고 이 정권의 핵심 수뇌부들의 꼼수가 보입니다.
네. 네.
그리고 그들의 초조함.
조선일보의 보도를 얼마나 믿으십니까? 그동안에 조선일보가 해왔던 걸 생각한다면 2차가 있었고 3차가 바로 청담동 룸바입니다.
우리가 지금 문제를 삼고 있는 건 저 3차 청담동 룸바입니다.
네.
주정에 불과한 넋두리를 사실인 양 퍼뜨린 것입니다.
대통령하고 한동훈 장관 왔을 때 반주해줬죠.
아.
못하는 것이 없지.
그리고 대통령도 굉장히 칭찬했다면서 연주 듣고.
그러니까.
저는 어떠한 경우라도 한동훈이라는 이름이 한자를 아는 사실이 없으며.
그럼요. 내가 이제 친하고
사적으로 대통령님을 만난 사실이 없음을 하늘을 두고 맹세합니다.
7월 20일 날, 그러니까 한 두 달 전쯤에 그 청담동 구의 갤러리아에 있는 그 인근 카페에서 그때 그 우리 한동훈 장관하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김현장 변호사를 이렇게 그 하고 같이 그 모임이 좀 있었잖아요. 그날 모임은 이제 어떤 그 좀 취지였는지 한번 좀 얘기를 듣고 싶어서.
아, 그건 제가 그 대통령과 한동훈이 자리에서 그 일어난 일을 내가 말할 수는 없죠. 그럼요. 내가 이제 친하고
굉장히 늦은 시간이었는데 그때가.
뭐 늦지도 않았어요.
서로 이제 정부 잘 해보자 뭐 이렇게 격려하는 모임이었나요 서로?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술 취한 여성의.